<laughs> 나 이번 경제시험 완전 망했어.
너 왜 그래? 몇 개 틀렸는데?
2000문제 중에 한 문제.
너 미쳤어? 어떻게 경제시험을 한 문제나 틀릴 수가 있어? 너 경제관념 없어?
난 경제 낙제야.
너 3,000원짜리 공책은 비싸다고 살까 말까 고민하면서 3만원짜리 라부부 인형은 바로 사지? 너 요즘 왜 그래?
내가 요즘 기타 치는 데 빠져서 공부를 소홀히 했나 봐.
너 미쳤어? 기타 얼마나 쳤는데?
기타줄 한 번.
너 미쳤어? 너 기타리스트야? 너 QWER이야? 아주 고민 중독이지?
기타 치는 몸을 멈출 수는 없을까?
야, 박삼등 잘 들어. 너한테 중요한 건 기타 치는 게 아니라 시험 잘 치는 거야.
알겠어, 최일등. 야, 최일등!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.
나 좀 그만 좋아하라고.
그러지 말고 여기 좀 봐봐.
안 봐.
수식인데도 이걸 반으로 나누면 뭐게? I love you.
뭔 소리야. 그걸 반으로 나누면 이거지.
됐다. 너 그렇게 평생 감정 없이 살아라.
뭐? 평생 감정 없이 살라고? 난 평생 감점 없이 살 거야.